그 오늘 법안 발의한 내용 중에 이 실험 후 건강하게 회복된 그 아무 문제가 없는 동물을 안락사하는 대신에 가정을 찾아주어야 한다. 이 주장에 대해서 어떤 그런 반론을 사실 제기하시는 분은 어떤 실험자분이나 아니면 일반 시민들도 사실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러면 이제 이 이 발의안이 통과가 된다면 이거를 어떻게 실행을 좀 해야 될까, 이런 데 대해서 저는 제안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현행 법상으로는 동물보호법에서 가능하면 빨리 고통을 주는, 주지 않는 방법으로 처리를 해야 한다. 이렇게 안락사에 대한 부분만 원칙으로 명시를 하고 있고, 동물실험 지침에서는 정상적으로 회복시켜 살 수 있도록 우선 고려해야 한다. 뭐 지침 자체가 그렇게 강제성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만 명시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연구, 그러니까 실험 시설에서 건강한 동물이 회복해서 건강한 동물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제 입양이 사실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게 법적으로 근거가 금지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반출 자체를 그렇다고 입양시킬 수 있다, 이런 법적 근거가 부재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실험기관 안에서도 어떤 어떤 절차를 거쳐서 반출을 해야 된다, 이런 내부 규정이 지금 전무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관에서도 적극적으로 그렇게 입양을 그 고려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그 여러 가지 문제가 사실은 발생할 수 있어요. 어떤 뭐 건강 문제라든가 이제 그런 그 나중에 부정적인 그런 어떤 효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이런 데 대한 우려도 좀 입양이 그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원인인 것 같습니다. 또 만일에 반출됐을 경우에 지금같이 이렇게 어떤 적법한 절차 없이 그냥 반출이 됐다고 하면 나중에 뭐 그런 번식견이나 실험동물로 다시 재사용이 되거나, 안 그러면 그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이제 입양 나가는 동물에 대해서 모니터링이 안 되는 것이나 마찬가지 효과예요. 얘가 정말 건강하게 복지를 보장받고 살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이 확인이 되지 않고 있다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아까 영상에서도 잠깐 미국의 비글법, 그 미국에선 미, 비글 자유법이라는 별명을 얻었어요. 비글 Freedom Act라는 별명을 얻었는데 어떻게 실행이 되고 있나? 지금 그 이천십사 년에 미국 같은 경우는 미네소타주를 시작으로 현재 오 개 주에서 그 실험이 끝난 그 개 고양이에 대해서는 건강이 회복이 됐다고 하면 입양을 시킬 것을 의무화하는 법안이 지금 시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실 이 점은 좀 검, 이 숙지를 해야 되는 게, 아, 그러면 지금 발의한 법안은 그냥 할 수 있다 요 정도 근거인데 너무 약한 거 아니냐, 이렇게 사실 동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라보실 수도 있는데요.
반대로 생각을 하면 미국에서는 이미 이 법이 사실 입법이 되기 전에 어떤 수의과대학이라든지 의과대학이라든지 이런 공공기관에서 실험 끝난 동물들을 그 기관 자체 안에서 입양을 시키는 게 이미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었습니다. 또 지금 의무화 그 법안이 입법되지 않은 곳에서도 자체적으로 그 법이 존재하지 않더라도 그렇게 입양이 활성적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주마다 조금 차이가 있는데 가령 뭐 미네소타나 뭐 뉴욕 같은 데는 그 세금으로 정부 펀딩을 받는 고등교육기관에서 그 동물 실험 끝난 동물을 입양을 하는 것을 의무화를 하고 있고, 뭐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모든 고등교육기관에서 그 동물 안락사 시키는 대신에 동물을 입양시킬 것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또 유럽연합 같은 데서는 이제 유럽연합 그 실험동물 보호 지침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아예 그 이 카테고리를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동물의 건강 상태가 양호할 경우, 그리고 공중보건, 동물 건강, 또 환경에 위해를 가하지 않을 경우, 또 동물의 복리, 사실 복지보다는 약간 이런 행복, 동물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경우, 이런 점을 고려해서 입양을 시켜야 된다고 명시를 하고 있고, 아시겠지만 지침 같은 경우는 그 강제성이 있진 않습니다. 회원국한테 이렇게 이런 법, 이런 제도를 갖춰라 하고 권고를 하고 있어서 이게 이천십 년에 이제 마련이 됐는데, 이러고 나서 이천십삼 년에 영국에서는 그 에이에스피에이라고 그 동물 실험법이 있어요. 거기서는 이 조항을 그대로 갖다 썼어요. 여기다 추가적으로 동물의 사회화에 대한 계획이 존재할 경우, 실험동물이 일반 반려동물이랑 사실 다르다는 점을 고려를 해서 사회화에 대한 계획이 존재할 경우에는 입양이 가능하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반출할 때는 아까 이제 그 좀 박재학 교수님이 지적을 해주셨는데, 이 그럼 어떤 건강한 개체를 어떻게 규정을 할 것이냐, 사실 어떤 법에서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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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우에 그 반출을 해야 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진 않아요. 이거는 기관에서 아이에이씨유씨에서 판단한 일입니다. 다만 이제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뭐 심각한 고통을 겪거나 부상이 있거나 안 그러면 뭐 그런 너무 어려서 어미랑 같이 있어야 되는 그런 경우만 이제 예외 조항으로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음 이제 실질적으로 보면 사실 어떻게 하면 유씨 데이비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더라고요. 실험이 끝나면 이 동물이 건강한가, 입양이 가능한가는 아이에이씨유씨에서 판단을 합니다. 그러면 그 대학 내 수의과 대학에서 중성화 수술, 예방 접종, 어, 이런 기본적인 수의학적 처치들을 이제 시행을 해요. 그런 다음에 얘가 입양의 준비가 됐다 싶으면 그 지역 내에 있는 동물보호 단체한테 공지를 합니다. 이런 이런 개가 가정을 찾고 있어요.
그런 다음에는 이게 단체가 됐던 아니면 개인이 됐던 이 입양 계약서 같은 경우는 그 대학 내에서 이미 갖고 있었던 입양 시스템을 통해서 그 이제 입양 그 절차를 밟고 이제 가정을 찾아주는 그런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조를 할 것은 사실 이 법안이 생긴다고 저는 얼마나 많은 실험 동물이 자유를 찾을까 사실 이런 그 생각이 들어요. 그 연구자들도 사실 잘 모를 테고 의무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활성화를 할 수 있는 방안도 같이 모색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문제점이 이거를 아니, 옳은 일인 건 알겠는데 이걸 도대체 왜 하냐, 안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런 우려가 실험기관에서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제 제안이지만 어떤 서울대 수의과대학이나 아니면 농림부나 이런 정부 기관부터 하나 둘씩 사례를 좀 만들고 이게 사실은 국민의 지지를 받고 국민이 원하는 일이고 또 해보니까 그 반려동물로도 아무 손색이 없고 건강으로도 이상이 없고 긍정적인 사회적 효과를 갖고 온다. 이런 것을 좀 보여주면 뭐 그런 일반 의료기관, 일반 그런 사기업에서도 충분히 따라갈 수 있다. 그런 사회적 풍토가 조성이 되면 나중에 이제 우리나라도 어떤 이런 미국 같은 그런 의무화하는 법안을 한번 고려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이 <laughs> 그 이제 실험동물 공급시설에 대한 이야기는 박재학 교수님이 많이 해주셨는데요. 저도 사실 공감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실험동물에 대한 법률에서도 뭐 그런 우수 실험동물 생산시설에서 생산된 실험동물을 우선적으로 사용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라고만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무허가 번식업장이라든지 안 그러면 심지어 식용견 농장에서 동물을 조달을 하고 심지어는 쓴 다음에, 그러니까 대여죠. 그러니까 싼 값으로 쓴 다음에 다시 되돌려주는 이런 그 사례까지 저는 직접 그 본 적이 있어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 미, 비, 미국 동물복지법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교육, 연구, 교육, 전시, 반려 이런 이런 목적으로 생산을 하는 생산자들은 무조건 라이센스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저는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이게 지금 그 우리나라 그 실험동물 법에서는 동물 실험기관하고 실험동물 공급시설하고는 완전히 기준이 다르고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영국 같은 경우는 이, 어, 그 번식업자, 공급업자, 사용자, 그러니까 실험, 실험기관이죠. 다 똑같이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사실 영국 법이 가장 중앙집권적인 그런 실험동물 법이기는 하지만, 근데 유럽 그 연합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실험 공급, 실험동물을 생산하는데도 똑같이 윤리적 기준을 가지고 그 실험기관이랑 마찬가지고 그렇게 운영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이제 향후 과제를 보면 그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 강아지 공장 문제가 그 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가 된 게 상업적 목적으로 한 번에 여러 마리의 굉장히 많은 수의 동물을 생산을 하다 보니까 이런 동물의 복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제대로 보장되지 않고 있어서 그거에 대한 기준을 갖추고 이제 그거의 기준에 부합하는 시설만 허가를 받아서 운영을 해야 된다. 동물 복지를 고려해서 이제 이렇게 지금 법안이 가고 있는데, 저는 실험에 쓰이는 동물도 사실 마찬가지 기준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부의 어떤 일정한 요건을 갖고 허가를 받을 수 있게, 다만 마우스라든지 rat라든지 이제 그런 게 조금 너무 하나하나 그 허가를 받기에 그러면 이제 그런 것은 어떤 따로 관리를 하는 방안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동물실험 쓰리알 원칙 실현을 위한 어떤 구체적인 정책이 도입이 된다는 겁니다. 그 사실 이 지금 실험동물법도 이 법 자체에서부터 생명과학 발전과 국민 보건 향상에 이바지, 그러니까 사람을 위한 법이에요. 그러니까 동물보호법이 있기는 하지만 여기도 이제 원칙적으로 그냥 동물실험 쓰리알에 대한 내용을 그냥 천명만 하고 있는데, 그 영국 동물실험법 같은 경우에는 그 내무성이 쓰리알 원칙의 준수를 보장하기 위한 직무를 수행하여야 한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그 바로 밑에 법안의 목적이 명시가 되어 있어요. 거기서 하나하나 그 replacement, reduction, refinement이 각각 다른 조항으로 하나하나 명시가 돼서 이 실험동물법을 만든 이유가 바로 쓰리알 원칙의 실현임을 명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뭐 그 동물실험윤리위원회 같은 좋은 법도 있지만 제대로 기능을 뭐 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문제점도 지적이 되고 있고, 이게 사실 실험동물 복지 오늘 법 같은, 오늘 발의안 같은 법안이 계속 만들어지고 논의가 되려면 어떤 쓰리알의 원칙을 실현이 돼야 된다. 이 조항이 꼭 말 한마디 같지만 굉장히 큰 의미가 있거든요. 그게 실험 동물을 정말 관장하는 법이라면 이 조항이 좀 포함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